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하객분들 많이 오셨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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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이제 그 결혼식에 이제 여러 가지 이벤트 같은 걸 담당하고 있는 이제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그레이 픽처라고 그곳에서 예, 온 저 사진기사 대릭이라고 합니다.
아, 알죠, 알죠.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자, 예, 우리 다 계신데 여기 하객분들한테도 좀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갖고 지금 들어오신 하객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축의금 내셨나 모르겠네. 예. 네, 설명만 잠깐 해드릴게요. 이게 이제 그레이 픽처가 어떻게 생긴 회사냐면 그 예스24라고 1년에 24쌍 결혼시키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랑 평화로운 결혼생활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거기랑 이제 다 합해갖고 힘을 합해갖고 아주 우리 하객분들 사진기 정신들 없으시냐 아주 그냥. 예, 화이팅! 많이 찍으십시오, 많이 찍으십시오. 예. 그래갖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해서 결혼식 다니면서 이벤트 해드리고 사진 찍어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우리 간단한 인터뷰도 하고 이런 회사입니다.
오. 오.
아이고 너무 멋지십니다, 신랑 신부님.
아, 감사합니다.
사회 보시는 분, 아, 예, 긴장 많이 하셨네. 제가 몇 가지 질문 같은 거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객분들 선물 드릴 거 좀 진행을 하고 이상들이 예, 웃으시는 거죠?
네.
예, 하객분들 이렇게 다 긴장.
웃으세요.
예. 나 찍는 건 아닐 거 아니야. <laughs> 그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자, 우리 신랑 들러리 되시죠.
네, 들어입니다.
예. 신랑 들러리니까는 이제 신랑에 대해서 한마디 좀 부탁드리려고 그러는데 우리 신랑, 이 신랑이 모든 면이 좀 훌륭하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결혼한 다음에 이것만 고쳐주면 정말 100점짜리 신랑이다.
네, 아주 훌륭하죠.
신랑이 친구니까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친구가 다 좋아요.
예. 예. 예.
성격도 좋고 아내한테 또 잘하고 여자한테 잘하고 다 잘하는데 신발을 너무 많이 사요.
예. 예. 아이. <laughs> 아이고.
신발이 진해 정도로 이걸 좀 끊어내야 되는데 신발을.
아이고. 예. 이제 결혼하면은 예, 저축을 또 해야 되니까.
아, 그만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네.
친구 눈 보고 얘기해요. 예.
신발 그만 사. 알겠습니다.
아, 이거 좋은 친구입니다.
네.
아, 잠시만요. 아, 고맙습니다.
네.
들러리 옷도 너무 이쁘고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들어오셨나 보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편하게 예, 드실 거 좀 드시고.
네.
자, 우리 신랑 신부.
네.
아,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시고요. 요거 이제 제가 이제 하객분들한테 선물도 제가 몇 개 갖고 왔는데 요거를 동시에 같이 말씀해 주셔야 답이 딱 나와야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예, 이벤트 회사니까 아시겠죠?
네. 네.
긴장하지 마시고.
네, 네.
자, 어깨 좀 푸시고 신부님도 좀 푸시고. 예. 신부님 다 못 만나보셨으니까 인사 좀 하시고 눈 인사하시고요. 예, 예. 갑니다. 자, 두 분 연애 기간이 얼마큼 되는지 맞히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1년 반!
3년.
아니, 그치, 연애 기간.
아, 예.
연애 기간.
연애 기간.
처음 만날 때부터.
아, 그럴 수 있어요. 처음 만난 건 3년 전인데 연애를
예, 예, 예.
1년 반.
1년 반 동안 하셨구나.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이거는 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 다음 문제 내드릴게요.
네.
예. 자, 두 분 이제 사랑하니까 결혼하는 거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사랑하면 또 이제 부부니까 이제 부부 될 거니까 스킨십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네.
예.
예, 그렇죠.
두 분의 첫 키스 장소 어딘지 이거 맞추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자, 하나, 둘, 셋.
아파트!
아파트 어디라고?
극장.
이런. 아, 이거 하객분들 계시 오해하시는 거.
아, 예.
극장형 아파트. 아, 아파트형 극장. 뭐지?
그쵸.
아니, 아파트 지하에 있는 아파트 지하에 극장 있잖아요.
그거 뭐라고 하냐, 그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 예.
예, 예.
그거.
뭐?
지지지지 내려와, 이렇게.
아, 예.
예, 예, 예.
아, 아,
홈, 예.
자, 하객분들 계시니까 이제 농담 그만하시고
아,
네.
네.
아파트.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파트!
아파트! 아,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자, 두 분이 처음 반했었을 때 그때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서로에게서 한 마디씩만 딱, 예, 결혼하기 전에 한 마디씩만 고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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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예,
저를
예,
설레게 하고 당황하게 했지만 하지만 너무 제 몸을 맡긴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저의 모든 걸 맡겼다.
예.
네, 네, 모든 걸 맡겼다.
아, 우리 신랑 긴장해서 그래, 긴장해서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여기 너무 뚫어지게 쳐다보시네. <laughs> 네, 좀 조절 한번 해야 돼.
네, 네.
예. 우리 신부님도 신랑한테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
어, 지금까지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신발은 그만 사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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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우리 신부님 센스 있으시다.
네.
벌써 멋진 신부 되신 것 같아요.
네.
아, 고맙습니다. 우리 사회 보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예, 맞습니다.
장갑도, 예. 보통은 하얀색, 좋아하시는 색깔인가 봐요. 예, 예.
맞습니다. 이게 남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아, <laughs> 자, 우리 사회 보시니까, 가능하다면 우리 신랑 신부에게 멋진 말씀 하나 좀 부탁드리려고 그러는데, 결혼 생활할 때 꼭 지켜야 할 이 5가지만 지키면 결혼 생활 멋있게 할 수 있다. 그 5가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하객분들도 함께 들어주시고, 예. 5가지. 예. 결혼 생활에 가장 중요한 5가지.
아, 사랑,
사랑, 예.
양보, 배려.
양보, 예. 배려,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얘기인데, 예.
또 뭐가 있을까요? 예. 그리고 돈, 네, 돈.
돈, 예, 돈, 예, 예, 예.
그리고 저축.
저축, 예, 예, 그렇게, 예, 예.
아, 예, 예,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5개 다시 말씀 부탁드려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시작.
사랑, 배려, 양보, 돈, 저축.
사랑, 배려, 양보, 돈, 저축. 예, 좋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이건 농담처럼 제가 말씀드린 거고, 예.
네네네.
요런 거 한번 질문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사회자님께서, 예.
네.
저기 이 결혼식, 오늘 이 결혼식을 한 단어 또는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요?
한 문장이요.
예, 예, 예.
어, 새로운 눈.
예? 새로운 눈.
네네네.
눈 내리는 거 말고 눈.
네, 새로운 눈.
어떤 의미인지.
아마 뭐 오늘 결혼식이 끝나면 여러분들이 다 아시지 않을까. 네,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 결혼식에서 새로운 눈은 또 처음 들었어요. 예, 예.
네네네네. 새로운 눈. 네네.
아, 역시 사회자가 뭔가 달라. 예.
네네네. 우리 또 결혼식도 보면 또 네, 네네.
예. 예. 아이, 결혼식 많이 봤는데 오늘 기대됩니다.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들러리님께 한번, 예.
아, 예, 예.
똑같은 질문. 이 결혼, 아이고, 우리 하객분들 늦게 오셨나 보다. 아이고, 축의금 내셨나 모르겠네. 예. 자, 우리 들러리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결혼식 한 단어, 한 문장 표현한다면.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네.
아, 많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뭐, 네, 뭐 너무 좋아서 또 결혼을 더 많이 하는 커플들이 생길 수도 있고 너무 좋아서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신발 그만 사란 얘기예요.
네.
<laughs> 예, 예. 아, 분위기가 왜 이러지? <laughs> 예. 자, 우리 신랑 신부 앞으로, 예.
아, 예.
신랑 신부께는 조금 다르게. 지금 우리 들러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두 분께는 이 결혼식이 끝나면 앞으로 어떤 세상이 펼쳐질 것 같은지 요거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부터. 예.
어,
예.
세상은
네.
바뀌지 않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눈이나 세상, 여러분들의 마음은 바뀌는 그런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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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신랑.
세상이 바뀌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안에 있는 마음이나 그런 세상은 바뀔 수 있는.
예. 아이, 포부가 대단하시. 예, 하객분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두 분이 결혼하시는데 여러분들 세상이 바뀐다고요? <laughs>
아, 그래. <laughs> 아, 네.
아, 신랑이 아주, 아주 대단하죠.
아, 예.
포부가 있으셔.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좋은 결혼식은 또 이렇게 널리 퍼질 수 있는 그런 저희 또 예, 결혼식 취지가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렇지. 예. 예, 예, 아, 들러리 친구 많네.
네. 네.
좋아.
그럼
예, 우리 신부님도. 신부님. 근데 제가 알기로는 하객분들은 보통 아시는 분들이 오시는데 너무 긴장하셨네.
어,
<laughs> 예, 예.
어,
어떤 세상이 펼쳐질 것 같은지. 예.
제 바램은 미소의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미소의 세상.
미소의 세상.
네.
웃고 살자.
네.
예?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 테니 여러분들도 웃고 살자. 뭐 이렇게.
네.
예, 예. 여기 이 결혼식은 약간 뭐 대단한 결혼식들 하시나 봐요.
평범하지만 또 평범하지 않은
<laughs>
네.
결혼식이기 때문에 네.
아, 그렇습니까? 에, 보통 결혼한 사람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케이크는 못 하셨는데 내 선물 갖고 온 거 드려야 되니까 선물 드리려고.
아, 예.
예. 아이고, 우리 예, 올라오지 마시고. 예. 키가 크시네.
선물, 선물.
예, 예, 예. 키가, 예.
선.
들어가세요. 예, 예. 아유, 수고가 많으시네. 아, 일들 잘하시더라고요. 예. 자, 세 장씩 뽑아주시면 돼요. 세 장씩. 오늘 하객분들 들어오실 때 표를 내가 드렸거든.
네. 네.
세 장씩 뽑아주시면 그분들한테 저희가 선물을 드릴 겁니다.
네.
어떤 선물인지 아마 들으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예.
오.
예. 오, 들러리님 분위기 잘 잡으시네요.
네.
예, 좋습니다.
네.
예. 세 장, 세 장. 아이고, 우리 신부님도 긴장하셨어.
네.
예. 손에 땀이 나셔갖고, 아유, 신부님 지금 엄청 떨릴 때죠.
장갑 벗고 하셔도 될 텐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예, 좋아요. 예.
이게 더 편해서요.
아, 예, 예. 아, 장갑.
최대한
아이고, 우리 하객분 겨우 들었어요. 세이브예, 세이브. 하하, 야, 다행이다, 다행이야. 예. 그레이 천재 그레이 공이라고 돼. 예, 예. 자, 우리 들럴리님께서 발표해 주시는 분 당첨되시면 아까 내가 얘기했죠.
네.
예스24라고 1년에 24쌍 결혼시키는 거.
아, 네.
네.
거기서 나중에 여러분들 결혼하실 때 10,000원, 만 원, 이게 원화예요, 원화. 10,000원, 10,000원을 드리는 거예요.
아, 어,
10,000원권. 요걸 세 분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하객분들이 샤이하셔.
네.
좋아하지도 않고 그냥 할 일들 하시는 것 같은데 예, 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발표해 주세요. 네.
1층 D열
1층 D열, D열, D열 17번 손.
17번. 손 한번 들어.
아, 저기.
아, 축하드립니다.
아, 썩 좋지도 않은데, 그죠? <laughs> 이제 좋아하시네. 이제 막 좋아하셔. 부끄러우신가 보다. 네.
1층 J열 14번.
1층 J열 14번. 저기 바로 보이네.
아, 축하드립니다.
예, 두 분. 예.
1층 무대석 SR열
무대서, 무대서. SR열
10번.
SR열 10번. 아, 저기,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시는 분이에요?
아, 저 들러리니까 저기.
아, 오랜만에. 아, 오랜만에. 아유, 너무 좋죠. 예, 축하드립니다. 예. 자, 우리 신랑 신부께서 뽑아주신 분들께는 뽑았어요. 다 뽑았어요.
네. 뽑았어요.
뽑아주신 분들께는 3만 원, 3만 원. 나중에 결혼하실 때 용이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이게 나중에 꼭 써먹으셔야 돼요. 3만 원. 그거 드립니다.
네.
세 장 발표해 주시죠.
자.
<laughs>
<laughs> 2층
네.
5열
2층 5열 5 5 5
영어 5열 9번.
5열 9번. 어이구, 저기 축하드립니다. 3만 원. 예. 예, 좋아하시.
다음
<laughs> 예, 아, 예.
2층
2층
Q열
Q열. 아까는 5, 지금은 Q.
OPQ O, 네. Q열 3번.
Q열 3번. 오!
우와.
예. 예. 오랜만에 보죠. 오랜만에 봐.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1층 K열 18번.
예. 1층 K열 18번. K열 18번. 저 뒤쪽에.
네, 저기 저쪽에.
어디 계셔? 어디 계셔? 봤어. 예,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예, 고맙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갖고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겠어요.
네, 네.
저는 2층 Q열 1번.
예, 예. Q열 1번. 저쪽 끝에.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저는 2층 N열 12번.
어이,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예, 예. 2층. N열, N열. 12번. N열 12번. N열 12번.
2층
N열. 예, 가운데, 가운데.
네.
아이고, 지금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오.
예.
1층 G열 11번.
G열. G열 11번. 1층 G열 11번. G열 11번.
가운데.
저 끝에. 아, 아니, 저 머리 긁으신 거고. G열.
네, 가운데 손 드셨어요.
아유, 손 들었어요.
아.
아이고, 쑥스럽게 또 손 드셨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회자분께서는 5만 원, 5만 원.
네.
예, 예, 예.
오.
예. 사회자분 처음 웃으십니다. 예, 5만 원. 예.
네, 1층 D열 20번.
1층. 예? D열, D열. D열 20번.
D열 20번.
오, 저기.
저기 있어.
아, 예.
예. 나 못 봤는데 있어. 축하드립니다.
5만 원.
5만 원.
네, 다음 분.
<laughs> 예.
1층 무대에서 SL열
무대에서 SL열. 아, stage left 이건가 보다.
예.
예.
11번.
11번. 아이고, 오랜만에 봬요.
오.
오랜만에, 그죠?
네네네.
예, 오랜만에, 그죠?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 1층 H열 21번.
H열 21번. 어디 있어?
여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 딴 결혼식에서 이런가 봐. 막 환호가 나오고 막 그런다고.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또 사진들 찍고 하시니까, 예. 조용하신 또 분들이시니까. 자, 이제 사진 찍고 계신데 사진 찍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게 참 웃긴단 말이야.
아.
예, 사진 찍고 있는 사진 찍는 시간.
네.
일단 서갖고 요쪽부터 여기 딱 봐서 왼쪽 무대서부터, 예, 제가 들고 있을게요.
네. 아, 네.
예. 갑니다. 자, 결혼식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표정으로. 결혼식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이제 객석 1층 왼쪽 보시면서, 자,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살짝 미소 지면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제 2층 바라보시면서 이번에 하트 한번 해볼까요? 하트. 2층이니까 우리 큰 하트 해보죠. 머리 위로 큰 하트. 하나, 둘, 셋. 귀엽게 좋아요, 좋아요. 자, 신부님, 신랑이 한쪽만 하고 있어요. 하트.
아, 진짜.
네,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자, 이제 1층 가운데 쪽 보시면서 애교 있게, 애교 있는 표정으로 저희 결혼해요. 쑥스럽지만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애교 있게 좋습니다. 자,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저희 돈 많이 벌고 저축하고 살겠습니다는 의미로 돈을 표현하는 부자된 표정으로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무대 쪽 보시면서, 자, 제일 애교 있는 표정 한번 지어볼게요. 애교 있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귀엽게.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마무리로 이제 그거 하객분들이랑 같이 한 장 찍어야지. 제가 찍어드릴게요.
야, 아, 이쪽으로.
제가 여기서 찍어드릴 테니까, 예, 바라보고, 예.
오. 아.
자, 갑니다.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해야 돼. 사진.
아, 앉아요?
갑니다. 사진, 겉보기, 인물 사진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다 인물 사진, 인물 동영상, 인물 사진. 어딘지 모르겠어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자, 제 보는 대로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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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반대, 반대, 반대. 반대 한 번만 나왔어요. 한 번만 나왔어요. 자, 저희 그레이픽처 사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하나, 둘, 셋. 아, 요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결혼 축하드리고 우리 하객분들 너무 샤이하시다, 그죠?
감사합니다.
예, 결혼식은 좀 재밌게 즐기시고, 아, 이거 결혼식 시작하면은 사진 안 돼요. 이제 사진 꺼주시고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페이는 밖에서 받을까요?
아, 네네네.
받아갖고. 예, 축하드립니다.
대신에 식권으로 대체할게요. 저기.
아, 식권 밥 맛있다고 소문 들었어요.
예, 예, 네.
보통은 결혼식 끝나면 이런 걸 하는데 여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네.